자, 늦었습니다. 늦었어요. 신혼부부 특강 저 아시죠? 몰라? 인강 세대가 아니신가? 원래 이제 한국지리 일타강사 문쌤인데 이렇게 가끔 신혼부부 특강 같은 것도 나오고 막 그래요. 왜냐면은 이제 신혼부부들 보면은 에너지가 너무너무 좋잖아. 기운들이 사랑에 싹 트는 그 특유의 분위기가 있어요. 근데 저쪽은 싸웠다 오늘, 그지? 두 분 싸웠죠? 준비하다가 내비 잘못 봐서 남편이 와이프가 준비 시간 좀 걸려서 싸우지도 마시고. 근데 뭐 원래 다 싸우는 거죠. 신혼부부가 제일 많이 싸워. 서로 맞춰가는 거거든. 결혼은 뭐다? 둘의 만남이 아니라 두 가족 간의 만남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다투기 더 많이 다투고, 그 대신 뭐야? 우리 평생 너무 사랑해서 결혼하는 거잖아, 그죠? 인생에서 한 번뿐인 결혼 생활 두 번 할 거 아니잖아. 두 번도 너무 좋지. 제 의도는 그게 아닙니다, 여러분. 아니, 자, 지금 옆에 있는 사람과는 한 번뿐이잖아. 아, 그분하고 이혼했다가 다시 결혼한 거야? 자, 부부싸움은 땡땡땡이 없어서 생긴다. 여기서 땡땡땡이 뭘까요? 돈? 또? 아니, 막 던져봐요, 각자. 배려. 줏대는 뭐야? 줏대가 없어서 싸운다는 뭐야? 줏대는 어떤 경우인데? 어제 싸웠어요? 잘난 점이, 남편의 잘난 점이 옆에 남편이야? 닮았구만, 둘이. <clears throat> 아유, 아이, 또 농담이야. 왜 사랑하면 단다고 하잖아요. 자, 또 뭐 싸가지가 없어서 생긴다는 그렇게 말씀. 상속재산이 없어서 싸운다 이런 거, 그런 얘기는 하면 안 되니까. 지금 싸가지일 때가 귀여운 거잖아. 정답은 시간이 없어서. 돈 없어도 돼요. 근데 부부 사이에 시간이 없으면 싸움이 나. 무슨 말이야? 시간이 없으면 뭘 못해? 대화를 못해. 대화를 못하면 뭘 못해? 이해를 못 해준다고 서로. 시간이 없으면 일단 아무것도 못해. 선생님, 건조기, 식세기 다 알아서 해주는데 왜 시간이 없어요? 라고 할 수 있지. 집에 가면은 전부 다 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띵 이렇게 하잖아. 20년 동안 그렇게 많은 가전제품이 나왔는데 가사노동 시간이 얼마나 줄었을 것 같아요? 통계청에서 발표한 거야. 10분 줄었다. 10분. 10분 줄었어요, 여러분. 그러면 싸움이 나. 부부싸움은 시간이 없어서 생긴다고요. 시어머니들이 야, 니 그거 뭐 식세기가 다 해주고 건조기가 다 해주는데 이렇게 제가 언니들한테만 얘기하는 건데 시어머니 때도 건조기 있었어. 집안일 하느라 세월 다 가는 거는 20년 동안 변하지가 않았다고. 자, 여러분 AI life라고 들어보셨어요? AI가 적용되면은 시간이 많이 줄 수 있다고. 가사노동 시간이나 이런 것들이 혁신적으로 줄 수 있다고 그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거예요. 혼수 어디서 맞췄어? 두 분. 삼성? 삼성 잘했다. 삼성 뭐 만들어? 반도체 만들어. 갤럭시 폰 만들어. 가전 만들어. TV 만들어.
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요? 아, 삼성을 다녀? 남편이? 오, 남편이 삼성 다니는구나. 저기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 김성훈 씨, 혹시 직원 할인 됩니까? 가사노동 시간이 지난 20년 동안 10분밖에 안 줄었다. 근데 그 20년 동안의 그 차이보다 지금 더 큰 차이가 혁신적으로 벌어지고 있다. 부부싸움을 줄이려면 시간을 확보를 해야 되는데 시간을 확보하는 방법 중에 AI다. 자, 여기까지가 제가 그냥 개론 수업 같은 거였고, 각자 제가 드린 종이에다가 사연 같은 거 적으셨잖아요. 저한테 종이 비행기를 던져주시면 되는데, 아직 형 저거 그 침 묻히지 말고 그냥 좀 살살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연 보내주세요. 오늘 책상 위에 마침 하나 딱 떨어졌네요. 이걸 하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맞벌이 부부의 사연이네요. 안녕하세요. 저희는 맞벌이 부부입니다. 퇴근하고 와서도 일에 지쳐서 그냥 뻗어버리고요. 밀린 집안일이 많아서 그거 하다 보면 주말에 다 갑니다. 이러다 자녀 계획은 꿈도 못 꿀 것 같아요. 도와주세요. 라고 하셨는데, 잘 들으세요, 여러분. 잘 들으세요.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고민이 가장 값싼 고민이다. 주말에 집안일 할 시간 없어? 로봇 청소기 사. 빨래 널고 막 말리고 해야 돼? 좋은 건조기 사. 맞벌이 부부들 시간 아까운 사람들 아니야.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. 시간 때문에 싸운다고. 시간 때문에. 싸움이 시작되는 유형은 나는 만 가지를 알고 있어요. 남편이 세탁기를 돌려야 되니까 내가 이렇게 넣어. 그러면은 와이프가 저기서 뭐라 그래? 그거 울샴푸로 돌려야 되는데. 알았어, 미안 미안. 이것만 돌리기 또 아까워. 그러니까 벗어서 해. 그러면 와이프 뭐라 그래? 그러지 좀 말라 그랬잖아. 그냥 다음번에 돌려. 그러면 아, 알았어 알았어. 이렇게 하고서 띵띵띵 해서 띵 하면 찬물로 돌렸어? 미지근한 물로 돌려야지. 그러면 어떻게 돼? 남편이 이렇게 하다가 야, 그거 네가 해 이제. 자, 요게 이제 세탁편이야. 그러면 이제 건조기야. 건조기 다 올려. 탁 다 그래 띵 해서. 그거 넣었어? 넣어야 되는 것처럼 물어봐. 그거 넣었어? 어, 넣었어, 넣었어. 그거 넣으면 어떡해? 그거는 건조기 돌리면 안 된단 말이야. 네가 해! 그러면 네가 해! 이러다가 싸운다고. 엄청 싸운다고. 제가 얘기하는 라이프가 이거라고요. AI life가. 다 연결돼 있으니까 AI들이 세탁기 앞에서 세제 얼마나 넣을지, 코스는 뭐로 할지, 그거를 다 AI가 다 대신해 준다고. 그러니까 그 고민할 시간도 아끼라고 삼성에서 아예 키트로 묶어서 제안을 해준대요. 요즘에는. 이게 그 없던 시간을 만들어주는 거라고. 이거 AI life가 그런 것들이 무슨 말인지 알아요? 한 달 하면 이거 몇 분 될 것 같아요? 98분이라고. 98분. 조사원들이 다 모아봤다고. 세탁편에서만. 월급은 다 다르다고. 근데 공평하게 받는 거 딱 하나. 하루 24시간. 그래서 시간을 버는 게 훨씬 더 귀한 거야. 돈은 아무것도 아니야. 얼마 받는데? 아니 나는 그러니까 정말 연봉 얘기를 못 하겠어. 연봉 얘기 나오면은 서로 째려보고 싸운다니까. 저 또 싸우잖아 저쪽. 자, 그 다음 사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워 J 부부의 사연입니다. 그 MBTI J 있잖아요. 계획적인 부부. 너무 꼼꼼해서 부부싸움까지 이어진다. 그런 사람이 있어. 남편이 요리하기 전에 설거지를 해.
자기야 에어컨 좀 틀어줘. 틀었어. 자, 에어컨 온도 좀 낮춰줘. 제일 낮아. 돼, 안 돼? 안 돼. 내가 지금 에어컨을 몇 도로 맞춰놨을 때 내가 지금 딱 좋은지가 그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. 온도를 다 맞춰. 온도 와이프랑. 이거 온도 좀 높이자 자기야. 8도면 이거 냉장고 온도야. 그럼 네가 옷을 입어. 아 근데 자기는 말을 왜 그렇게 해? 그만하라 했다 진짜. 지금 또 그 눈빛이 나왔네. 내 눈이 그렇게 생긴 걸 어떻게 많이 봤지? 에어컨 맞춘다고 55분, 제습기로 습도 맞춘다고 82분. 누가 알아냈다고? 아까 조사해 주신 선생님들이 했다고. 이제 알겠죠? 왜 AI로 시간을 줄일 수 있다고 하는 건지. 집에 딱 들어가. 그러면은 내가 좋아하는 온도, 습도, 공기질이 딱 다 맞춰져 있다고요. 그러면 그 시간에 뭐 하라고? 그 시간에 딴 거 바로 할 수 있는 거예요. 온도, 습도가 이게 딱 나한테 좋은 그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. 여러분 샤워할 때도 잘 막 살짝 하면은 아, 뜨거워 이렇게 해서 피하고 있고, 이렇게 삭삭삭삭 해서 하면은 어씨 아 차가워 이렇게 해서 하는 거 아시죠? 이게 은근히 신경 많이 쓰인다? 제일 짜증나는 게 뭐야? 나 샤워 10분이면 끝나는데 갑자기 설거지 지금 해. 그럼 나 딱 따뜻한 물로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 있어. 이렇게 딱 샴푸를 하고 있는데 싱크대에서 갑자기 뜨거운 물을 써. 그러면은 아 차가워! 그래서 이렇게 이 상태로 나와가지고 자기야 지금 설거지해? 아니 좀만 이따가 해달라고. 이거 샤워 금방 끝나. 그러면은 와이프는 뭐라 그래? 쳐다보지도 않아. 나 2개 남았어. 어떻게 안 싸워 이렇게 되면은. 전쟁 나. 다른 나라 같으면. 이제 알겠죠? 왜 AI로 시간을 줄일 수 있다고 하는 건지. 서로 이해해줘야 돼. 그러려면 대화를 많이 해야 되고, 그 대화를 하려면 시간이 있어야 된다고. 근데 그 시간의 여유를 삼성이 벌어준다고 하잖아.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나는. 응? 지금이 57분이니까 자 10분 쉬고 하겠습니다. 잠시, 아니 잠시 형, 김성훈 씨 잠깐만. 아, 뭐 할 얘기가 있으니까 그렇죠. 나머지는 나가 계세요. 김성훈 씨는 그럼 입사 몇 년 차예요? 삼성 다닌 사람도 나한테 뭐 부부생활 수업 들으러 온다 막 그런 거잖아. 맞죠? 아니 그게 아니야. 제가 왜 그러냐면은 저 그거 다 알아봤단 말이야. 맞벌이 부부 키트, flex 부부 키트, 알뜰살뜰 키트, 파워제이 요알못 그거 다 제가 다 알아봤었어요. 이번에 식세기 아주 그렇게 좋다 그렇게 좋다 하고 로청 세건기 인덕션 식세기 이거 4개가 맞벌이 부부 키트라면 이거 4개 살까 말까 엄청 고민했었다고. 근데 그러다가 또 파워제이 부부랑 TV가 이제 8K TV 공청에 살까 말까 하는데 에어컨, 냉장고 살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던 게, 사내 강연 이런 건 안 필요해요. 내가 노래 레파토리가 4곡이야. 내가 분위기 띄우는 것부터 해갖고 막 명함 좀 연락 좀 줘요. 사내 강연 같은 거 할 때. 응?